할렐루야. 3월 21일 주일 오후 예배 말씀 마가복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9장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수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죠. 근데 그들 앞에서 변형이 되셨죠. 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귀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기를, 베드로가 예수께 말합니다. 초막 셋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주를 위하여, 그리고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구름 속에서 7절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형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선언해주고 있는 말씀이고, 그리고 나서 문득 둘러보니 모세도 엘리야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밖에 보이지 않았다. 인류 구속의 유일한 구원자, 해결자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님만 보였던 것이죠. 또 베드로가 여기서 잘못한 게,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여기서 함께 주님과 있고 싶습니다 라기보다는 저기 산 밑에 내려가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많은 이들을 예수님께로 돌이켜 또 회개시키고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잠시 편한데 너무 좋은데 안락하려고 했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장 14절에 보면 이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는데 제자들이 못 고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참 너희가 믿음이 없는 세대다 이렇게 하고, 자, 그 아버지가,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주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리고 이 일에는 오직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올 수가 없다 하면서 고쳐주시잖아요. 여러분, 귀신을 내쫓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고쳐주셨다는 거, 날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셨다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능력을 많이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뜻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어떤 일을 해내는 거, 그거에만 너무 관심이 있지 않나. 여러분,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 위치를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철저하게 은혜 받은 자로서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30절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가실 때 두 번째로 말씀하시죠. 내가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그리고 가버나움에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게 뭐냐? 알고 계셨어요. 잠잠했어요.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누가 야 내가 예수님 오른팔이거든. 그리고 내가 뭐거든? 이런 식으로 누가 더 크냐 싸웠어요. 예수님이 곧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인류 구원의 사역을 이제 마무리를 하는 그 단계인데 아직까지 제자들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여러분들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믿는 분들도 늘 겸손히, 오히려 더 낮은 자리에서 겸손히, 은혜 받은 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특징이 있어요. 잘난 척하지 않아요. 상대방의 상처를 주지 않아요. 늘 겸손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공감하고 사랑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섬기는 그런 증거들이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특히 언행에 대해서 좀 조심해라. 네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할 정도로 절대 지옥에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이랬어요. 여러분, 범죄하면 찍어버려라. 차라리 영생의 길이 더 낫다. 그러니까 신앙에 의한 철저한 자기 회개를 통해 영생을 얻어라 이런 것이죠. 눈이 범죄하면 또 빼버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진짜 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죄를 미워하고 적대시하라는 거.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거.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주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죄와 함께 살고 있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지옥에 대해서 나옵니다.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이걸로 막 신학자들이 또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막 구더기가 어떻게 죽지 않냐 막 이렇게 난리인데 이건 중요한 강조점이 뭐냐면 지옥의 영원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100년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지옥은 뭐냐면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의 그 사랑을 거부하고 구원의 그 소식을 거부하고 살아간 그 죄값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징역 30년, 뭐 20년 이게 아니고 영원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10장 17절에 부자 청년 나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말씀하시는데 제가 어려서부터 20절 다 지켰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흠뻑 사랑하사, 근데 아직도 네가 하나 부족한 것이 있다. 아니 어쩌면 이게 너의 거의 99%라고 할 수 있겠다. 네가 나를 통해서 영생을 얻기를 바라지만 너는 그 영생이 나를 마음 중심으로 믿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너는 그게 아니고 나 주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그 돈을 포기하지 못해서 마음 중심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게 아니고 일부를 다른 것들을 다 성실하게 지키고 그리고 돈만큼은 내가 주님께 드리지 않아도 다른 것들을 지켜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그 생각 자체가 굉장히 잘못한 것이다. 그래서 한번 내가 너를 테스트해 보겠다. 네 있는 돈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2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결국 이 청년도 영생이라는 것을 간구하고 얻으려고 그렇게 몸부림쳤지만 돈이 많은 고로 돈 때문에 결국 주님을 떠나가는 모습. 그러면 지금까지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열심히 다른 것을 다 지켰는데 결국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함으로 이것들이 와르르 무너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늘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 오직 일편단심인 마음을 원하십니다. 아멘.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또 세 번째로 당신이 잡혀서 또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또 말씀하십니다. 이때는 제자들이 무슨 개념인지를 몰랐어요. 예수님이 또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셨을 때 복음이신 예수님이 드러나게 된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세베대의 아들 35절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호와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노라. 무엇을 원하는데? 제가 오른팔 대고 제가 왼팔 대고 싶습니다. 너 <laughs> 내가 마시는 잔을 네가 마실 수 있냐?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막 이렇게. 이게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근데 예 그러는 거야. 뭣도 모르고. 그래서 결국 여러분 보세요. 야고보 요한 있잖아요. 야고보가 헤롯 아그립바 시대 때 12사도 중에 최초의 순교자가 됩니다. 여러분, 이 야고보는 아무 생각 없이 권력의 오른편을 요구했지만, 그리고 무조건 주님께서 너 나 제대로 따를래 그럴 때 예 그렇습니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로 변화시키셔서 권력의 1인자의 자리가 아니라, 권력의 혹은 2인자의 자리가 아니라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하시고 또 복음을 위해서 순교케 하셨다는 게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주님한테 뭔가를 요구하실 때, 뭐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주님은 우리를 고치셔서 복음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혹시 다른 생각으로 주님 앞에 어떤 거리를 위해서 나가시다가 이렇게 주님한테 당할 수가 있으니 <laughs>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43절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랬어요. 아멘, 아멘. 늘 우리는 우리 주님의 삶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11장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죠. 그래서 어린 나귀 스가랴 9장 9절 마태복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죠. 자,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이랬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베다니에서 마리아, 마르다, 나사렛 이 집에서 주로 머무르셨거든요. 근데 그 베다니라는 촌은 굉장히 가난한 동네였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야, 밥 좀 차려라 라고 밥을 얻어먹고 나오실 수가 있는데 시장하셨다는 말을 봐서 예수님은 그 사람의 그 가정의 가난함을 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땅히 아침밥을 얻어 먹어야지. 내가 누군데, 너희의 스승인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기 제자들 깨워서 아마 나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부분 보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공감이 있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멀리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혹시 그 나무에 첫 열매입니다. 그래서 무화과의 첫 열매를 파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 파괴입니다. 파괴가 있을까요? 가셨더니 잎사귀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 때가 아닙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일반 나무의 열매인데 이건 테헤란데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유월절에 있는 이 4월에 긴 이 겨울을 보낸 이 무화과 나무는 처음에 잎사귀가 나면서 파괴, 첫 열매를 맺고 긴 여름 동안 무려 5번의 열매 테헤나를 맺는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게 첫 열매가 있을까 하고 가보신 거예요. 근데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때는 무화과 때는 아니죠. 첫 열매를 맺을 때니까 본격적인 건 여름이니까요.
네, 예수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뭔가 교육을 이렇게 교훈을 주시려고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제자들한테 말씀을 딱 정확히 하는 거. 입만 무성해봤자 필요 없다. 교회만 잘 다녀봤자 필요 없다. 주님 주님 외쳐봤자 필요 없다. 열매 맺는 너의 참 믿음이 너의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지 않으면 너도 결코 나한테 버림을 당할 것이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20절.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그 다음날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거예요. 여러분 입만 무성하다가 뿌리채 마른 나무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정말 참 믿음을 가르치시기를 원했고 거기다가 추가해서 이 용서라는 것을 가르치셨어요. 서서 기도할 때 여러분 믿고 기도하는 거죠. 능력 있는 기도의 조건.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랬어요. 헤밍웨이 소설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스페인 사람 아버지가 싸우고 나간 아들과 화해하기로 마음을 먹죠. 그는 신문에다 광고를 냅니다. 아들 이름이 파코였어요. 파코. 화요일 정오에 몬타나 호텔에서 만나자. 다 용서했다. 아빠가. 이렇게 신문에다 광고를 했습니다. 아버지 약속 그날 시간에 장소에 나갔습니다. 파코라는 이름의 젊은 남자가 가봤더니 무려 800명이나 나와서 저마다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용서를 원하고 또 용서를 기다리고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죄와 허물이 많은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쩌면 용서이지 않을까요? 진정한 용서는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입만 무성한 그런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 참 믿음을 가지고 삶에서 열매 맺는 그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 능력 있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인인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나도 용서할 수 있는 그 용서의 마음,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12장 포도원 농부 비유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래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로 두르고 집 짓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써서 농부들에게 세를 내주고 타국에 떠났어요. 때가 되면서 이제 세를 받으려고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종을 보내니까 때리고, 다른 종을 보냈더니 상처내고 욕하고, 또 다른 종을 했더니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한 사람 남았으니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라 하고 보냈어요. 근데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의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이건 누굴 뜻하는 거예요? 바로 포도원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정말 해도 해도 선지자들을 보내도 욕하고 때리고 죽이고 하니까 내 아들을 보내면 이 녀석들이 정신 차리겠지라고 보냈는데 아들까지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 비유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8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하는 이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물었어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보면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아내를 두고 죽으면 동생한테 가고, 또 죽으면 또 동생한테 가고, 또 동생한테 가고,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 일곱 사람이 다 그의 아내로 취해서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은 지극히 현세주의자들이에요. 권력에 편승되어 있는 아주 지극히 현세주의자들. 부활이나 내세가 있는 편이 훨씬 더 골치가 아프다는 거예요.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세상이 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세상밖에 없다는 거. 왜요? 돈이 많으니까, 권력이 있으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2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날 때 영원한 다음에 세상이 있다는 거, 내세가 있다는 걸 지금 24, 25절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불의가 심판받고 의가 끝내 인정받는 내세, 다음 세대는 반드시 있다. 너희가 오해하고 있다. 정확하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26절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현재이고 언제나 영원하다는 것을 정확하게 못을 쾅쾅쾅 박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불의가 심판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의가 인정받는 다음 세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불의한 자로서 심판받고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 칭함을 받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천국을 맛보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내게 재산이 많든 없든, 내가 권력의 자리에 있든 없든 천국의 맛을 보면서 내 안에 계시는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이 세상을 소풍 나왔듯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그 12장 38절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 높은 자리와 잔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 율법 선생님들이에요. 그들 조심해라. 과부의 가산을 삼켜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것 같아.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위선자 서기관이 있고요. 예수님께서 헌금에 대하여 앉으사, 헌금함에 대해서 앉으사 헌금을 어떻게 넣는가를 보신데 한 과부가 두 렙돈, 지금으로 말하면 2,000원을 넣는 거야. 자기 생활비 전부를 넣는 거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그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여러분, 과부의 진정성 있는 진정한 신앙이 이렇게 나왔죠. 여러분은 위선자적인 서기관 같은 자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늘 진실한 신앙을 가지고 이 과부처럼 주님을 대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13장은 이제 환란장입니다. 마태복음 24장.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5절 주의해야 되고, 그리고 스스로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가 대적하여 일어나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고 재난의 시작이 있는 거예요. 8절 9절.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너희가 핍박의 시간들을 보낼 것이다. 근데 또 복음이 먼저 모든 나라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다. 너희가 만약 혹시 끌려갔을 때 무엇을 말할지 염려하지 마라. 그때 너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고 성령이시라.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오히려 인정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지막 정말 멋있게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어떻게 마지막을 맞이하는지, 어떤 상황과 조건과 위협과 압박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아름다운 죽음을 또 맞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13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이 있으십니까? 마지막까지 미혹에 주의하고 핍박에 조심하고 끝까지 변치 말고 견디어 구원을 우리가 선물로 받는 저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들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너무 춥잖아요. 그때 아이를 베면 어때요? 도망을 못 가니까. 그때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러고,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핍박과 환난의 시간들을 감하지 않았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예수님께서 자기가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마지막 그 핍박과 환난의 때, 순교의 때를 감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 여러분, 우리가 버티는 것 같지만 결국 주님께서 감해 주시고 줄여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버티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천국에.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때에 대해서 32절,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언제, 몇 월 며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근데 어떤 징조를 보면 당연히 아, 마지막 때가 왔구나라는 것은 우리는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14장에 이제 곧 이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되죠. 자, 3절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이렇게 드렸어요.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어떤 사람, 가룟 유다가 주도했죠. 이 향유를 왜 허비하지? 300데나리온, 노동자 300일 품삯이잖아요. 몇백만 원인데 가난한 자들한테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쩌? 여러분 맞는 말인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가룟 유다는 자기가 회계 담당이었기 때문에 그 돈이 들어오면 항상 몰래 뺐었거든요. 근데 예수님 알고도 가만 계셨어. 근데 이게 자기한테 들어와서 뺐을 수 있는데 이걸 깨가지고 예수님 머리에 부어버리니까 너무 아까웠던 거죠. 여러분 여기서 물질을 초월하여 주님만 사랑하는 이 마리아, 한 여자 마리아의 헌신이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은 나의 장래를 준비했다. 그래서 복음이 전하는 모든 곳에 이를 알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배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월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셨고요. 그리고 빵을 떼어주면서 이건 내 몸이고, 그 다음에 포도즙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건 내 언약의 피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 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늘 기억하는 성찬을 할 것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마지막 모든 것을 쥐어짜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잡히셨죠. 잡히시고 쭉 갑니다. 그리고 이제 15장 빌라도에게 로마에서 파송된 총독이죠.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다 라고 하고, 사람들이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하며 했지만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바라바 포함한 이 죄수를 하나 풀어주는 게 있었는데 결국 바라바를 풀어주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아 죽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군인들이, 이거 요한복음에서 좀 자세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색 옷을, 왕을 상징하는 옷이죠. 그래서 조롱하려고 가시관, 왕관을 가시관으로 했어요. 그래갖고 경례 막 하면서 충성하면서 유대인의 왕이 평안할지다 하면서 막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얼마나 굴욕적이에요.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는 척 했어요. 희롱을 다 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 끌고 갔죠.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으로 이르러 이랬어요. 여러분, 구레네 시몬이 자신의 의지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을 상징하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 볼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올라가실 때 그 누구도 채찍질하는 로마 병사들을 말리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쓰러지셨을 때 어느 누구도 쓰러지신 예수님을 일으켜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시몬 외에는 아무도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간 사람이 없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를 외치며 열광하던 무리들은 다들 욕설을 퍼붓고 돌을 던지고 예수님의 고난을 재미삼아 구경하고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은 죄다 도망갔는데 억지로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끌고 갔다는 것이 얼마나 장한 일일까요? 나중에 여러분 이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 나중에 루포가 초대교회의 엄청난 지도자가 되죠. 그 뒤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완전히 믿고 예수님의 신실한 종으로 헌신하는 그런 귀한 가정이 됩니다. 제6시 오전 12시부터 3시까지 온 땅에 임했고, 이 시간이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죄값을 지고 하나님의 죄값을 치르는 시간이라고 그랬죠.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짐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랬잖아요. 결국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진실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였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안식일이 지나서 이제 부활주일이 됐죠. 그래서 나오고요. 9절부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는 원래 사본에는 있지 않아요. 근데 이 초대교회가 이걸 보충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하시고 또 온 천하에 다니며 마지막 사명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할 것을 약속하시고 또 19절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니라 하고 보충 설명을 딱 해놓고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마가복음을 통해서 종으로 오신 예수님, 마태복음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제 마가복음 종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 마가복음 이제 마지막 읽을 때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참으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이셨다라고 고백하고 우리의 모든 통치권을 주님께 넘겨드려서, 예수님께 넘겨드려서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